누구나 삶의 의미를 고민합니다. 왜 살아야 하는 것일까? 나는 왜 이 일을 하고 있는 것일까? 이 고통을 언제까지 견뎌내야만 하는 것일까? 라고 말입니다. 누군가는 그 고통의 끝에 자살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또 누군가는 자살 유가족으로 남게 되죠. 사랑하는 이들을 한순간에 잃은 사람들, 상실감을 극복하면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그렇지만 그들은 그 과정에서 잊고 있었던 소중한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한때는 아팠고 한때는 미웠고 지금은 참 그립습니다. 당신은 잘못한 게 없습니다. 지금은 당신이 그리워질 때마다 하늘 위에 당신에게 이야기를 건넵니다. 힘들고 지칠 때도 말을 겁니다. 아마 잘 듣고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저는 숨기는 대신 드러내기를 택했습니다. 그렇게 치유되기를 원했고 벽을 열고 나자 상처받은 다른 사람들의 아픔도 공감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당신 살아생전에 저는 삶이 이토록 감사한 일이 많은 과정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당신이 떠난 이후 아버지를 이해하고 용서하고 난 후 세상은 참으로 감사할 일이 많은 곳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당신이 남겨준 선물에 감사합니다.
변재원 씨는 좀 어떠셨나요? 아버님이 돌아가셨다고 들었는데요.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는 나이가 한 73 정도 됐었었는데 그때 공황장애도 앓으셨었고 많이 불안한 상태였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나이도 있고 이제 아프시기도 하시니까 곰곰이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생각해 보니 본인이 짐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가신 게 아닌가 싶었어요.
큰 일을 겪고 나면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특히 그것이 죽음인 경우에는 더하겠죠. 그 전까지 중요했던 것들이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게 되기도 하고요. 인식을 하지 못했던 것들이 지금 또 굉장히 중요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변재원 씨께서는 아버님의 그 기억을 어떻게 마주하고 계시나요?
저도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제가 원래 이제 그때도 직업이 상담사였지만 첫 내담자가 자살 유가족이셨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숨기고 있고 이런 것들을 이제 알고 있다가 제가 이제 그 이야기가 제 얘기가 되니까 나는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 나는 드러내야 되겠다. 라는 좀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처음부터 아예 아빠가 자살로 돌아가셨어 라고 그냥 개방을 한 거죠. 개방을 했고, 그럼에도 한 6개월 정도는 제가 멍하게 지내면서 또 하던 일은 또 해야 이게 이 어려움을 이겨 나가는데 도움이 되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해 나가다가 나중에 정말 이제 힘을 내서 자조 모임도 나가서 함께 그분들의 아픔을 같이 공유하면서 제 얘기도 하고 또 그러면서 많이 좋아졌고요. 또 그 당시에 제가 또 상담을 또 받는 중이었기 때문에 또 그 상담사 분에게도 도움을 받았었고, 네, 그렇게 제가 좀 이겨왔던 것 같습니다.
내가 경험했던 그 가족의 자살? 그것을 이야기했던 때가 기억이 나시나요?
저는 이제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오랜 친구에게 아빠 돌아가셨어 라고 알릴 때 아빠 자살하셨어 라고 얘기를 그때 했었죠.
그때 좀 어떠셨어요?
눈물이 났지만 여하튼 저한테는 약간 사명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나라도 숨기지 말자. 나라도 드러내자. 네, 그런 게 있어서
주변에 자살 유가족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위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라는 팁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정말 담담하게 얘기하거든요, 일부러. 그러면 근데 되게 정말 알 수 없는 침묵과 함께 화제가 전환이 바로 되거나 <laughs> 이럴 때 되게 뭐지? 이렇게 하는데 오히려 그냥 그 얘기를 담담하게 들어주는 게 정말 고맙더라고요. 그랬구나. 너 많이 놀랬겠다. 이런 얘기들 정말 자연스럽게 꺼낼 수 있는 일들 얘기를 해주면 편하게 얘기할 수 있고 아무렇지도 않은 일이고, 네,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한 명의 자살 사망자의 5명에서 많게는 10명까지 자살 유가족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매년 8만 명 이상의 자살 유가족이 발생한다는 것일 텐데요. 사랑하는 이를 잃은 슬픔과 상실감은 때로는 우울증으로 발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힘든 시간을 마주하고 받아들이면서 새로운 삶의 의미를 받아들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처럼 말입니다. 세상의 많은 자살 유가족분들에게도 이러한 시간이 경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국민들을 상대로 자살 예방 교육들을 할 때 사실 누구나 자살을 생각할 수가 있고 자살 고위험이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또 누구나 자살 유가족이 될 수도 있다. 이것은 특정한 사람들만의 문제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사회에서 자살을 생각하거나 시도하거나 자살로 삶을 마감하는 분들을 줄일 수 있을까? 또는 자살 유가족을 줄일 수 있을까? 사실 남겨진 이들의 공통적인 과제이기도 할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우리 가족은 나부터 먼저 이렇게 힘들어하거나 죽고 싶다 이런 말을 하거나 우울해 힘들어 이런 말 할 때 그럴 때 관심을 좀 기울여 주는 게 좀 필요하고, 또 사회적으로는 우리가 자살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되게 좀 어렵고 거기에 대한 편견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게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마음이 100번 이해도 됩니다. 그런데 결국 힐링, 마음의 치유의 시작은 내가 내 경험을 드러내는 것으로부터, 표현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고 보았을 때 처음에 약간의 주저함도 있으셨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내서 하면서 상처를 치유해 나가시는 것 같은데 혹시 좀 더 덧붙이실 말씀은 없으실까요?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에 드러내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막상 드러내려고 할 때 갈등이 있었죠. 어떻게 생각할까? 뭔가 부끄러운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이런 마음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내가 향해야 될 방향은 분명했기 때문에 담담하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드러냈을 때 예상했던 반응들이 있었고, 그런 거에 대해서 개의치 않고 버티면서 내가 하고자 했던 것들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서 좀 더 저도 이해받고 싶었고, 저와 같은 상처가 있는 분들도 더 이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고자 애썼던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인구 10만 명당 24.3명 정도 수준으로 조금씩 감소는 하고 있는데 여전히 최상위권의 자살률을 기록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줄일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하는데요. 좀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제가 만나는 많은 분들이 이제 되게 힘들어하거나 자살 사고를 갖고 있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그런 분들을 만났을 때 제가 그분들 좀 삶에 조금이라도 의미를 갖고 실 하나라도 괜찮으니까 하나의 작은 의미라도 발견할 수 있다면, 이 삶이 죽으면 끝나는 거지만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경험하는 소소한 그 기쁨, 즐거움이 있거든요.
그렇죠.
일상적인 이야기를 하다가 고민 상담 같은 걸 이야기하다가 지금 정부에서도 하고 있는 자살 예방 정책 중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하는 것들이 gatekeeper 교육이잖아요. 그 gatekeeper 교육이 말하고자 하는 거는 결국 어떠한 그 이야기 내용 중에 뭔가 위험 사인이 있으면 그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잘 상담을 해주라는 거잖아요. 상담실에서뿐만이 아니라 전 국민이 주변 사람들에게 다 80%인가 90%인가 이상의 자살 사망자들이 돌아가시기 전에 어떤 사인을 보낸다고 합니다. 지금 한번 돌이켜보면 약간 gatekeeper 강사 같은 느낌으로 어떤 사인들이 있었던 것 같다라고 한번 좀 생각이 드시는 게 있나요?
그러니까는 저희 아버지는 돌아가시는 날 생전 안 하시던 것을 하셨는데요. 그땐 저는 이제 분가된 상태였는데 엄마한테 저기 애들한테 전화 좀 다 돌려달라고 했었는데 저희 엄마가 아빠가 이제 술이 취한 상태였기 때문에 연결을 안 시켜줬었거든요. 이제 그런 것도 되게 안 하던 것들이었고, 가장 간과를 했던 거는 저희 아빠가 나는 일찍 죽을 거다 이 말을 너무 습관처럼 들었기 때문에 그게 그 위기감을 저는 몰랐던 것 같아요. 네, 몰랐었고, 또 아빠가 돌아가시기 전에는 여튼 그 즈음에는 워낙에 잔소리도 많으신 <laughs> 분이시고 그게 다 애정이잖아요. 바꿔서 보면은. 근데 말씀이 유독 없어지시면서 방으로 빨리 들어가시고 이런 게 더 잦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떤 긍정적인 방향이건 부정적인 방향이건 변화가 있다면 한 번쯤 괜찮니? 어때? 라고 질문을 던져보는 것으로부터 상담을 시작해보는 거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살 유가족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한 분씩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저는 보면은 애도의 시간을 갖지 않으려고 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냥 그걸 열면 안 될 것 같고, 그것을 열게 되면 내가 소멸될 것 같아서 되게 고통, 내가 어떻게 될까 봐 두려워서 아예 열려고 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저는 열었으면 좋겠어요. 열어도 저희들처럼 살 수 있고 버틸 수 있고 생활할 수 있고, 오히려 열었을 때 또 만나게 되는 그런 빛나는 것들이 있고 생생한 것들이 있고 있거든요. 예, 그런 선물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용기를 내서
받아들이고 마주하고 눌러서 없애려고 하지 말고 계속 경험으로 하라는 얘기신 거죠. 공통적인 내용들이신 것 같습니다. 네. 슬픔 속에 희망이 있고 아픔 속에도 행복은 늘 존재합니다.
진흙 속에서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연꽃처럼 자살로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보낸 유가족들, 비록 많이 아프지만 조금 더 행복해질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이 자리 함께 해주신 세 분께 감사드립니다.